유통담당 남성현입니다. 신세계푸드 업데이트 드리면 이 분기도 실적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은 구십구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한 십육 퍼센트 정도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일단 실적 성장을 예상하는 이유가 일단 스타벅스 코리아의 에스케이유 자체가 조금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작년에 안 좋았던 스타벅스 코리아의 집객력 자체가 살아나기 시작을 하면서 베이커리 부분의 공급 물량 자체가 좀 증가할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일 분기에 스타벅스 코리아 성장률 대비해서 어, 얘네가 공급했던 매출액 자체가 훨씬 더 큽니다. 그 얘기는 결국은 들어가는 품목수 자체가 아이템이 확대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일부 매장에서 베이커리 종류를 확대하는 과정에서 좀 수혜를 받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이마트의 적자 사이트 자체를 계속해서 정리를 하고 있는 부분이 수익성 개선에 기여할 거다라고 보고 있고, 그다음에 지난해는 조금 코로나로 인해서 가맹 출점 자체가 조금 어, 좀 늦어졌던 노브랜드 버거 가맹 출점이 지금 분기별로 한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 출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업황 회복 자체가 기대가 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는 신푸드를 기존까지 이마트 매출 비중 자체가 높았던 부분이 어, 사실은 부정적이다라고 보고 있었는데, 최근에 데이터 그림 삼 번하고 사 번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그룹 내 유통 비중 자체를 감소시키면서 자체적인 성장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요. 특히 이마트 자체 전체 총 매출액이 증가함에도 불구하고 이마트 공급 매출 자체가 구조적으로 떨어지면서 그동안 저수익 단가로 공급했던 여러 가지 제품 및 그다음에 단체 배송 사이트 자체를 정리하면서 좀 수혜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본인들이 강점을 가지고 있는 베이커리 식자재 쪽에 파베이크라는 형태로 상당히 빠르게 매출 자체를 일으키고 있고, 결국은 스타벅스라든지 공급되는 것도 대부분의 베이커리 관련된 제품군이기 때문에 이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구조적인 성장 노력 자체가 일정 부분 결과 나오는 구간에 진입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투자 의견 매수 및 목표 주가 구만 팔천 원 유지합니다. 이상입니다.